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16비트, 그 비트를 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같은 동작이지만 내가 어떤 비트를 잡냐에 따라서 노래가 살고 죽고 할 수가 있으니까요. 리듬을 좀 더 내가 타고 싶고 표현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반드시 16비트는 숙지하셔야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16비트의 오늘은 이제 가슴과 그리고 down, 그리고 up, 그리고 옆 이런 것들을 해볼게요. 먼저 down 비트에서는 보통은 되게 down을 이렇게 했잖아요. 1, 1, 1. 자, 이 동작에 16비트를 집어넣으면 1, 1, 1, 1, 1, 1, 1, 1. 자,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요. 자, up일 경우에는 되게 이렇게 잡죠. 자, 여기서 줄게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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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옆으로 나와볼게요. 옆에 우리 그때 지난번 시간에 옆쪽으로 리듬 잡으셨죠? 예, 이거를 16비트로 잡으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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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예, 반대 볼게요. 7, 8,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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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예, 기본적으로 16비트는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예요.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면 박수를 치면서 연습하시면 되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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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근데 간혹 두 가지 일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연습해주세요. <laughs> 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16비트 타는 게 있어요. 자, 이걸 어디에 쓰냐면요. 먼저 오늘 가슴. 네, 우리 가슴. 가슴은 아마 아직 안 배우셨을 거예요. isolation이라고 하시죠? 예, 하시죠? 하죠. 예. 이 isolation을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근데 먼저 이 isolation이 되는 분들, 여기에 16비트 들으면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오른쪽 7, 8, 2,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back 7, 8, 2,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7, 8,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16비트로 롤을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down bounce를 잡으면서 가슴에 16비트도 같이 잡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굉장히 많이 늘 거예요. 그리고 이 down 리듬에는요, 사용을 해서 예를 들면 스텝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이런 스텝 있죠. 이거. 네. 네. 이 스텝. 갑자기 이 스텝에 <laughs> 셔틀 스텝에, 예. 제가 요즘 왔다 갔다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스텝에 16비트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죄송해요. 마이크가 빠졌어요. 세상에나. 자, 갈게요. 7, 8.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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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시요. 옆으로 보면 7, 8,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그러면 걸을 때도 그래요. 앞으로 이렇게 우리 나가잖아요. 네. 이 나갈 때 여기다 16비트를 넣으면
Take them without the flash. I guess y'all won't get the picture. Until they close out welfare for the boy the flow will hit ya.
뒤로.
The Doberman picture, joint ventures meaning dog.
Hey 옆으로, hey 옆으로, 대각선, 대각선, hey 뒤로, hey 자. 네. 똑같은 지금 걷는 거지만 비트를 16비트를 넣으니까 훨씬 더 살아 보이죠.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연습해주세요.
Yeah, we throwing hundreds in the air. I keep my foot on they throat, throwing hundreds in the air every place that I go. For as long as I please, and I keep it right there until it hurts to breathe. I keep my foot on they throat, throwing hundreds in the air every place that I go. For as long as I please, and I keep it right there until it's hard to breathe. I turn the watch face blue and suffocated it with diamonds. That should indicate the kind of play space that I'm in. So when they chime in about what point sells, I just take a long deep breath and exhale. Then put them through hell. And that'll cause a shortness of breath. The next short dog, a Hugh Hef, cause any bad chick with me is getting a few checks without having to sign a gag order. Matter of fact, the bitch got a brag order. Cause I feel the shoe in the back quarter. And everything else is on back order. I guess she figure when the rock be this sick, she entitled to more pumps to prime the team.
넘어갈게요.
But the minute that you get it with diamonds,
네, 오늘 16비트 배워보셨는데요. 나는 똑같은 동작을 하는데 왜 이렇게 저 사람은 살아 보이고 생생한데 왜 내 거는 뭔가 이렇게 느릿느릿해 보이고 뭔가 생동감이 안 들지? 그 차이점이 여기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예. 그래서 오늘 배우신 16비트를 한번 지금 연습하고 계시는 그 동작에 넣어보시는 건 어떨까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16비트가 이렇게 쪼개는 것도 있지만 느리게 가는 16비트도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요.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16비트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즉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박을 생각을 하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네, 16비트. 이렇게 내려가시면 똑같은 웨이브를 하더라도 느낌 차이가 나중에 많이 나요. 그렇게 비트를 내가 얼마만큼 가지고 놀 수 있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동작이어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니까요. 연습할 때 꼭 이렇게 좀 깊게 연습해 주세요.